됩니다. 침착해야 돼요. 정선호 나갈 수 있어요. 자, 방금 전 경기고요. 합산해보겠습니다. 합산하면 칠십구, 칠십구.
아, 동점이네요.
동비까지 왔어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칠십구, 칠십구.
자, 일 대일 대결이에요. 이제 다른 선수는 상관없습니다. 일 대일 대결이에요. 아, 무조건 칠, 팔 위만 안 하면 양 선수, 양 선수들이 칠, 팔 위만 안 하면 돼요.
아,
설마 그런 경우가 나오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이것은 정말 진검승부, 날이 아주 날카로워서 그런 두 개의 칼이 지금 맞붙이고 있어요.
네, 이번 경기 끝납니다. 이번 경기도 끝나요. 이번 경기도 경기가 끝나지 않는 경우의 수는 오직 딱 하나. 두 선수가 칠 등, 팔 등 하는 겁니다. 하지만 그게 말이 됩니까?
그렇죠.
자, 초등학교 사 학년 게임계 신동 문호준이 이천만 원 상금과 함께 모든 영광 가져갈 것이냐, 아니면 지금까지 동생 문호준의 그늘에 가려있던 정선호가 막판 반격을 하느냐요. 자, 여러분, 마지막 트랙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. 트랙은 사막 빙글빙공산. 여러분, 경기에 많은 선수들에게 큰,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합니다. 네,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 첫 번째 트랙. 이 사막에서는 문호준이 일 등 했었어요.
아,
네,
문호준 선수, 아, 아, 지금
시작했죠?
무조건 이 트랙에서 끝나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문호준이 좋아요.
네, 정선호가 팔이에요. 정선호 팔이 문호준 삼 위.
아, 정선호 선수 스타트 너무 많이 좋고요.
아, 정선호 선수 부담감을 못 이기네요.
네, 다른 선수는 볼 거 없습니다. 지금 문호준과 정선호 삼 위에요. 문호준이
그쵸, 문호준 선수 정선호 선수보다만 먼저 들어가면 되는데 과감하게 일 위를 하겠다는 의도로 이 트랙도
네, 앞서
아, 정선호 선수 치고 올라오지
선정한 거거든요.
앞서서만 돌아가면 돼요.
못하네요.
앞서서만. 자, 아, 정선호가 웬일이야, 웬일입니까?
아, 정선호 선수 팔이 이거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요.
그 안정감 넘치는.
아, 지금 좀 지켜봐야겠죠. 후배를 선수까지 다스를 치러야 돼요.
아, 거리 차이는 왜 이렇게 많이 나가요?
자, 문호준이 싸움, 싸움에 휘말려서 사고에 휘말리지 않으면 이거 큰일 나거든요. 정선호 더 올라가야 돼. 아직까지 꼴등이에요.
아, 모릅니다. 복갈 굴절이 아직 두 번 남아있어요.
아, 지금 문호준 선수는 지금 앞뒤로 지금 굉장히 거리 차이, 차이가 있기 때문에 큰 사고가
그렇죠.
네, 정선호 육 위까지 왔어요.
날 것 같지 않고요.
정선호 육 위까지 왔어요.
지금 정선호 올라오고 있어요. 올라오고 있어요. 더 올라와야 돼요, 정선호.
네, 자, 문호준의 선두 싸움.
아, 아, 사고
아, 일 등
아,
잡히겠습니다.
왔어, 문호준.
아, 김진용, 김진용을 앞에 두고 문호준. 아, 속도가, 속도가 너무 빨라요, 문호준은.
네, 첫 번째 불사 좋죠. 첫 번째 트랙. 아, 첫 번째 바퀴 돌았고요.
아, 연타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갔고요.
아, 문호준 선수
네.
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모습.
과연 이 일 위를 차지하면, 아,
자, 불사도 좋아요. 이거 일 위 갑니다. 일 위 올라갑니다. 문호준.
아, 그리고 정선호는 칠 위로 밀렸어요.
김진우 선수 분석 상황도 안 좋고요.
야, 이거 거의 결판 나는데, 결판 나는데요.
아, 격차 벌어집니다. 문호준의 아, 우승이 상당히 유력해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경기 안 끝났어. 사막은 사막이에요.
그렇죠. 아직은 한 오십 초 남았어요. 문호준 조금만 더 견디면, 조금만 더 견디면 이 어린 선수가 아, 이 큰 빙기고 우승을 할 수가 있어요.
그렇죠, 이제 한 이제 한 다섯 초만 있으면 되거든요.
네, 단독 모드, 타임 어택 모드 들어갔습니다. 문호준.
아, 긴장해서, 긴장해서 큰 실수.
아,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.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.
그렇죠.
무려 이천만 원짜리 경기입니다. 이천만 원짜리 트랙이에요, 문호준. 아,
아, 정말.
아, 이거 결정적인 상황, 자신 스스로 일 위를 하면서 상을 만들어냈고 스스로 종지부. 이제는 큰 사고 날 구간 거의 다 피했는데요. 이 구간 지나면 끝이에요.
네, 단독 질주.
이
자,
아, 저,
구간.
문호준의 경기 장면입니다. 단독 질주예요.
문호 선수의 개인 화면이죠.
앞에 아무도 없어요.
어, 끝났어요.
앞에 아무도 없어요.
이제 거의.
앞에 아무도 없어요.
이건 뭐 실수해도 이기겠네요.
아, 이제 환호 질렀어요.
아, 막판 극적인 역전승 문호준.
와!
문호준 우승입니다.
아, 문호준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. 마지막에 사실 그 전에 부서진 인간 트랙에서 자신 어린 끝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그것을 놓친 것, 그 다음에 조금 슬럼프 가는 그런 트랙들이 있었는데 그 트랙들을 모두 다 추스리고 이 어린 선수가 자신 스스로 우승을 만들어내요.
그렇죠. 그렇죠.
네.
문호 선수, 이 어린 선수가 정말 긴장을 많이 했을 수도 있는데 이 상황에서 긴장하지 않고 끝까지 일 위 지키는 모습 정말 우승자답네요.